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들어보시면 뭐 한 손에 꼽나요, 남자들이? 제가 사귀었던 사람이 그렇게 많지도 않고 지금에 와서 이제 저희 딸한테는 뭐라 그러냐면 많은 남자를 좀 만나봐라 라고 얘기를 해요. 엄마가 딸한테 많은 남자 만나봐라 라는 게 너 많은 남자랑 놀아라, 뭐, 뭐 성경험을 많이 해라 라는 그렇게까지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나랑 진짜 잘 맞는 사람이랑 결혼을 딱 해야지. 어, 사실 이십 대에 결혼할 수도 있고 삼십 대에 결혼할 수도 있고 사십 대에 결혼할 수도 있는데 그 결혼한 이후에는 사실 엮이는 거거든요. 바인딩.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냥 섣불리 누군가랑 아, 이 정도면 괜찮겠어 라고 결혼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저의 경우에는 좀 출가를 하고 싶었어요. 빨리 집에서 나와서 내가 독립채산제로 <laughs> 가정을 꾸리고 좀 나와서 살고 싶었던 게 있었기 때문에 어, 그래서 저는 결혼을 좀 서둘렀고 저는 결혼을 좀 일찍 한 편이에요. 만 스물다섯에 했거든요. 근데 우리 애들한테는 너가 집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결혼 일찍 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하고 좀 더 많은 사람을 만나봐라. 왜냐하면 솔직히 말해서는 이 키스를 할 때도 모든 사람이 다 느낌이 틀려요. 우리 악수하면 사람들 이렇게 손에서 느끼는 그 느낌이 다 틀리잖아요. 악수를 할 때도 그렇지만 키스를 할 때도 그렇거든. 그래서 뭐 어떤 사람이랑 키스를 했는데 아, 이게 정말 아니야. 이 사람은 정말 좋은데 키스할 때 이 사람이랑 느낌이 안 와. 그러면 그런 사람이랑 결혼을 하면 안 되지. 저는 굉장히 엄마가 보수적으로 키웠기 때문에 첫 경험이 있는 그 남자랑 결혼을 하게 됐지만 우리 애들한테는 그런 부분도 약간 오픈을 해서 얘기를 해요. 키스와 마찬가지로 섹스도 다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키스까지는 맞았는데 이게 안 맞으면 또 그 사람이랑 죽을 때까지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잖아. 그래서 저는 그냥 딸한테 그렇게 얘기합니다. 사람이 남녀가 만나서 너무너무 좋아지면 손잡고 안고 키스하고 그 다음 단계의 어떤 애정 표현이자 어떤 그 사랑하는 표현 방식이 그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는 거고, 그거에 대해서 너무 겁내거나 뒤로 백업하거나 아니면 엄마한테 얘기하면 엄마가 이런 거 되게 어, 엄마는 결혼한 다음에 하라고 하지 않을까? 그런 생각을 하지 말으라고 조금 더 오픈되어 있는 그 엄마로서의 자세를 어, 그냥 얘기를 했어요. 왜냐하면 그게 안 맞으면 사실은 참 살기가 어렵잖아요.
미국에서 학교를 다니면 초등학교 때도 좀 성교육을 하고 사, 오 학년 때 하고 그다음에 중학교 때도 하고 그다음에 구 학년 때 그 하이 스쿨이 사 년인데 그 구 학년 때 성교육에 대한 클래스가 Human Development라고 있어요. 그래서 Human Development를 어, 하는데 굉장히 여러 가지 구체적인 그런 question을 갖고 왔는데, 그래서 걔하고 오케이, 때는 이때다, 한번 얘기해보자. 그리고 쭉 얘기를 하다가 나한테 그러는 거야. 이 질문은 안 해도 자기가 답을 알 것 같대. 그래서 내가 뭔데? 질문해봐. 어, 네가 엄- 엄마 속에 들어가 봤어? 어떻게 알아? 그래서 이제 그 질문을 들어보니까 엄마가 어, 나한테 바라는 내가 언제 첫 경험을 했으면 좋겠느냐, 응? 결혼 전이냐, 결혼 후냐, 이거에 대한 질문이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내가 뭐라 그럴 것 같은데? 그랬더니 결혼한 다음에 첫 경험을 했으면 좋겠다고 엄마가 얘기할 것 같다는 거지. 그래서 내가 아닌데? 아닌데? 그랬어요. 그래서 왜 그러니? 그래서 너 결혼하고 나서 첫 경험했는데 그 사람이랑 영 아니면 어떡할래? 이게 사실은 서로 상호 관계가 돼야 되는데 결혼을 해서 첫 경험을 했는데 그게 만족하지 않거나 아니면 기분이 나쁘거나 아니면 하기 싫거나 그럼 너 어떻게 할래? 결혼한 다음에? 나는 아닌데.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조금 얘기를 하기 시작을 했고, 사실 이제 미국에서는 많은 경우에 대학교 가서 그런 첫 경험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Even 고등학교 때도 boyfriend가 있는 경우에는 어 그렇게 시작을 한다고 해요. 이제 제 주변에도 어떤 애가 있는데 그 애가 boyfriend가 고등학교 때 있었고 걔랑 매일 붙어 다녔는데 그 엄마는 걔랑은 그냥 친구라고 생각을 한 거지. 그런데 사실은 그게 아니었거든. 그러니까 나는 그냥 이렇게 전해 들었기 때문에 그 엄마한테 얘기할 이유도 없고 그럴 생각도 없지만 걔는 이미 경험을 했고 그리고 대학 가서도 경험을 하고 있고, 그런데 그 엄마는 그거에 대해서 좀 부정적으로 너는 결혼하기 전에 그러면 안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애는 자꾸 숨기게 되는 거야. 그래서 만약에라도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는 제일 가까이 있는 엄마한테 털어놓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런 남의 케이스도 제가 서로 우리 애랑 공유를 하면서 뭐 어떤 일이 있어도 나하고 좀 얘기를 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해놓은 상태이고, 남녀 관계는요, 만약에 사랑을 한다면 후회 없이 사랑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서로 재고, 어, 내가 요만큼 줬는데 쟤가 요만큼 줘야지, 그 다음에 내가 요만큼 주고, 그래. 서로 주거니 받거니 밀당? 나는 모르겠어. 나는 그것보다는 내가 후회 없이 사랑하고 후회 없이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만큼 좋은 게 어디 있겠나. 어, 경우에 따라서는 내가 진짜 줄 거 다 주고 몸도 주고 마음도 주고 다 줬는데도 이루어지지 않는 사랑도 있을 수 있어요. 하지만 후회는 없잖아. 나는 충분히 사랑했잖아. 어, 그걸 받아들이지 못한 상대편이 안 된 거지. 상대방은 이만큼 사랑하는 사람을 그 가치를 몰라줬기 때문에 그 사람이 안 된 거지. 그 사람이 불운한 거지. 어, 죽을 때까지 이만큼 사랑해줄 사람이 또 없을 수도 있는데 할 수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사랑을 할 때는 진짜 후회 없이 충분히 몸과 마음을 다해서 열정적으로 사랑을 하고 서로 터놓고 얘기할 때 진짜 나는 너한테 충분히 사랑했고 충분히 좋아했고 진짜 후회 없이 사랑했다라고 그렇게 말을 할 수 있으면 그걸로 된 거 아닌가. 음. 사랑을 했다고 그래서 그 사랑이 다 이루어지진 않잖아요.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. 근데 보통의 경우에는 남자 여자가 마음이 맞고 뭐 뜻이 맞고 사랑이 맞으면 그건 이루어져. 근데 어떤 사람이 큰 사랑을 줘도 이 사람이 그걸 다 소화하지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. 어떤 사람은 크게 사랑을 주고 일단 준비가 다 됐는데 어떤 사람은 아 그런데 나는 결혼은 조금 있다가 조금 있다가 이렇게 해야 된다고 하면 그 사람은 준비가 안 된 거고 이 사랑을 이룰 만한 마음이 없는 거지. 사실은 결혼이라는 거를 저는 쉽게 생각을 했어요. 그냥 익숙한 사람이랑 결혼을 했고 내가 무슨 행동을 함에 있어서 거기에 대해서 타치 안 하고 그냥 어, 자유로울 수 있는, 그리고 서로 그냥 한 가정을 꾸미는데 부모님한테 좋은 사위고, 그리고 나한테 그냥 남편이고, 그리고 우리 애들한테 아빠이고, 그냥 그런 정도의 사람을 가지고 결혼할 사람을 골랐어요. 근데 어, 그게 잘못되고 잘됐고 그 얘기가 아니라 결혼이라는 거는 조금 더 신중하고 일 대일에 그 사람과 나와, 남자와 여자와의 그 관계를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된다고 봐요. 어떤 사랑을 했을 때 결혼하자. 아, 그래, 결혼해요. 그렇게 약속을 하고 결혼을 하면 그게 진짜 사랑의 끝이 아닐까 생각을 하거든요. 결혼을 해서 다른 사람을 사랑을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앞으로는 계속 이 사람이랑 사랑을 하면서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결혼이라는 건 굉장히 신중해야 되고, 어떤 사람이 사랑을 하는데 결혼은 안 하겠다. 그거는 아닌 것 같아. 뭐 결혼은 일 년 뒤에, 이 년 뒤에, 내가 뭐를 한 다음에, 내가, 어, 내가 준비가 될 때 상대편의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예의가 아니죠. 계속 이 사람은 결혼하고 싶어서 기다리고 있는데 어떤 한 사람은 자꾸 뒷걸음질 치는 느낌이거나 아니면 가까이 오지 않고 이렇게 있는다면 사실 마음이 없는 거지. 사랑의 완성은 결혼인 것 같고, 그래서 결혼을 굉장히 신중하게 해야 되고, 결혼을 해서도 사랑하는 감정을 가지고 살아야 될 것 같아요. 연애하는 감정을 가지고. 물론 사랑이란 게 삼 년 기한이 있다고 얘기하죠. 삼 년 있으면 결-, 사랑은 식고 결혼은 그냥 습관이고 생활이고, 음, 그렇다고 얘기하는데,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뭔가 자기 변명을 하는 것 같아요. 오늘 이 얘기를 왜 했는지는 모르겠으나 제가 그 산타모니카까지 <laughs> 갔다가 운전하고 오면서 괜히 이런 얘기가 하고 싶었어요. 뭐 사랑 얘기, 남녀관계 얘기. 그래서 한번 떠들어 봤고요. 후회 없이 그렇게 사랑하고 나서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거는 서로 맞지 않는 거예요. 감정이나 모든 게 이게 맞지 않을 때는 그냥 뭐 끝나는 거고, 그게 맞으면 결혼하게 되는 거고 그런 것 같아요. 제 블라블라 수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러면 다음에 또 뵐게요. 감사합니다.